안녕하세요. 이 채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들고 한동안 그 종이를 다시 꺼내보게 되는 분들, 특히 혈압 수치 옆에 애매한 표시가 남아 마음이 편치 않으셨던 분들을 위해 조금 길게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정상은 아니지만 아직 약을 먹을 단계는 아니라는 말, 고혈압 전단계라는 표현은 딱 잘라 말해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지금은 괜찮은 걸까? 아니면 이미 시작된 걸까? 지금 뭘 하지 않으면 몇 년 뒤에는 약을 먹게 되는 걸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불확실한 구간에 있는 분들이 조금은 기준을 잡을 수 있도록 최근 소개된 흥미로운 분석을 바탕으로 블루베리 이야기를 차분하게 풀어보려 합니다. 최근 해외 건강 전문 매체인 CONTENTREFERENCOAI 사이트 0인덱스 0에서는 매일 블루베리 한 컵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을 전했습니다. 이 내용은 누군가의 개인 경험담이 아니라 여러 연구 결과와 전문가 의견을 종합해 정리된 것입니다. 특히 고혈압 위험군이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경우 블루베리 섭취가 몸의 반응을 부드럽게 바꾸는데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함께 언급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블루베리를 먹으면 혈압이 갑자기 떨어진다는 식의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분석의 핵심은 혈압이라는 수치를 억지로 눌러내리는 방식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환경을 조금 더 유리하게 만들어준다는 데 있습니다. 블루베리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짙은 색을 만들어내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혈관 건강과 관련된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오하이오 주립대학교 웩스너 의료센터의 영양사는 안토시아닌이 체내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다고 설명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자연스럽게 이완되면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넓어지고 혈류 저항이 줄어들면서 혈압은 서서히 낮아지는 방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블루베리는 혈압을 강제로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이 약물과 가장 큰 차이입니다. 약은 즉각적인 수치 변화를 만들 수 있지만 식품은 몸의 환경을 바꾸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효과는 느릴 수 있지만 그만큼 부담도 적습니다. 블루베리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풍부한 식이섬유입니다. 블루베리 한 컵에는 약 4g 정도의 식이섬유가 들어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발효되는 과정에서 단쇄 지방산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단쇄 지방산은 혈류로 흡수되어 혈압 조절과 관련된 신호 전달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완충하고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면 혈관 내벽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고 이는 다시 혈압 관리로 연결됩니다. 혈관 건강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개념이 내피 기능입니다. 내피란 혈관 안쪽을 감싸고 있는 아주 얇은 세포층을 말합니다. 이 내피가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혈관은 필요할 때 잘 늘어나지 못하고 혈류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케크 의과대학의 심장 전문의 박사는 블루베리가 이 내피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여러 차례 보고되었다고 설명합니다. 내피 기능이 좋아질수록 혈압 조절은 훨씬 수월해지고 심혈관 전반의 건강도 안정적인 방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하루 섭취량은 신선한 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 한 컵 정도입니다. 양으로 환산하면 약 150g 정도입니다. 이 한 컵에는 약 84kcal의 낮은 열량이 들어있으며 나트륨 함량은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혈압 관리가 필요한 분들께 부담이 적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심혈관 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분명히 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약이 아닙니다. 블루베리 한 컵으로 혈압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하는 것은 과도한 기대입니다. 식습관 전반, 염분 섭취, 운동량, 수면 상태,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하나의 보조적인 선택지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특히 이미 약을 복용 중이거나 당뇨와 같은 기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섭취량에 대해 전문의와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혈압 전단계라는 진단은 절망적인 신호라기보다는 아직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기회에 더 가깝습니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몸의 흐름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한 컵은 그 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주 작지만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선택. 몸은 그 작은 반복에 조용히 반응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혈압 수치를 바라보는 시선과 생활 관리의 기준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